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오랜만에 미션 대전쟁. 아이고, 오랜만에 우리 이응이응 사장님께서 미션을 걸어주셨습니다. 풍냥탑 50층 울슈레 없이 클리어 <laughs> 15트 아이템 및 양콤 사용 가능. 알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풍냥 50층. 아, 근데 풍냥 50층은 제가 숙련도가 많이 없어서 이게 좀 거시기하긴 한데, 냥콤으로 울슈레는 가능한 거죠? 이응이응님. 그러니까 이거 쿠니오군 요 정도 가능한 거지. 이런 거 사용만 안 하고 냥콤이니까. 인정? 인정? 쓰지만 않으면 되죠? 오케이. 그러면 저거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스케이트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거. 아, 이거 어디 갔냐 스케이트. KKKKK 스케이트 여기 있네요. 콤비 가져가줘야 되고. 아, 근데 캉캉 이런 거는 근접 붙어버리면 답이 없어서 캉캉 같은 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유리 일단 기존에 썼던 것들 싹 다 그냥 끌어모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수정하는 걸로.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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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바캉스, 그 다음에 좋은 거는 그게 좋아 보입니다. 뭐가 좋아 보이냐면, 아우, 서준이 지금 신나게 노느라고 좀 사운드 이슈 있었다는 거. 그다음 뭐냐면 히트맨 괜찮아 보입니다. 히트맨 괜찮고. 아, 그럴까요? 자, 그렇구나. 저걸 빼고 도령 쓰면 되는구나. 아이템 가능이니까. 이제 캉캉 일단 좀 보류. 캉캉 일단 좀 보류하고, 울슈레 싹 다 빼야 되는데, 잠깐 울슈레 빼려면 잠깐만 퍼펙트 이런 거 가져가면 되나? 잠깐만. 아니, 그니까 히트맨 같은 경우는 이제 바캉스, 유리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아마 저거 될 거고, 밀치기 잠깐만 EX rare, EX rare, super rare에서 무속성을 밀친다. 밀치기가 좀 필요합니다. 아, 이건 안 될 것 같고, 붙으면 열파 나오니까 그건 답 없고. 자간드? 간드간드 자간드? 고르곤. 고르곤 나쁘지 않은데? 고르곤. 일단 밀칠 수 있는 거 하나 가져가고. 고르곤. 그 다음에 자간드가, 와, 될라나? 자간드가? 간드 간드 자간드. 아, 그나저나 이걸 떠나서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 고대 잡을 거니까, 고대 애들 잡아야 하니까, 그래, 그래도 나락수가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 나락수가 제일 무난하고, 도구의 몽 이런 애들 단단하잖아. 무속성으로 단단하니까 가져가고, 강무, 막타치기용 강무도 나쁘지 않고, 얼추얼추 세팅이 돼가네요.
그러니까 이게 자간드가 괜찮아 보여. 지금 내가 봐도 자간드가 괜찮아 보이거든요. 자간드까지 이렇게 넣으면 되겠다. 자간드 가고, 그냥 캉캉 자리를 지금 뭘 하나를 넣어야 되는데 캉캉 자리 뭘 넣기도 애매하고 좀. 열파 무효 EX래요. 열파 무효, 열파 데미지 무효 한번 찾아볼까요? 아미고. 근데 아미고는 붙어버리면 답이 없으니까. 열파 무효? 루자? 루자도 나쁘지 않은데? 세기말은 뭐냐? 아, 악마야. 볼더를 이용해서 라인을 좀 유지해볼까? 아, 루자가 열파를 무효하니까 이걸로 데미지를 좀 넣는다는 생각으로 캉캉 자리 이렇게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듯. 이렇게 해서 50층 일단 15트 도전이니까요. 이거랑 스냥이퍼까지 다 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오랜만에 이응이응 사장님의 핫한 미션 핫해핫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Come on! Come on! 쪼쪼쪼쪼쪼쪼쪼쪼쪼 돈 벌 시간을 좀 벌고 빵! 한 대 맞고 데미지 좀 넣어주면서 뿅! 돈 벌 시간 좀 달라오. 한 번에 루자랑 그냥 다 같이 그냥 울랄라 나가면 되니까. 빵! 한 대 더 맞고 자식아 기분 더럽지. Come on come on come on! 빵! <laughs> 이것이 스냥이퍼의 파워. 가까이 와라. 한 10,000원 정도 모였으면 충분히 뽑을만 하니까. 루자, 자간드, 요렇게 해서 가면 되겠는데 그냥. 여기서 잉글릭스 갑자기 튀어나오면 좀 기분 잡치긴 하는데. 빵! 오, 많이 맞았어요 스나이퍼에. 자, 슬슬 이제 움직여 볼까요? 헤트만 고! 자간드 뿅! 빵! 고양이 히트만 뽕! 아이! 잠깐만. 고양이 아이씨. 히트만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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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자! 꽝! 천둥포! 아이고, 천둥포가 아니야. 이거 뭐야? 왜 천둥포가 아닌겨? 빵! 루자! 빵! 히트맨! 그렇지, 히트맨! 너도 나가. 그냥 비벼도 되겠다, 야. 히트맨! 바캉스! 와씨, 루자! 아, 둘! 빵! 아이씨. 아, 밀고?
아, 아야. 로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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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하나, 둘! 아, 왜 이렇게 아파, 저거? 씨. 아, 천동포 아닌 거에서 좀 나가리 됐어. 빵! 빵! 애들 쿨 돌아올 때까지만 잠깐만 버텨줘. 밀고, 아! 하! 하! 그렇지. 하! 그렇지. 좀만 버텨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애들 돌아올 때까지만 한 번만, 한 탄만 더. 하! 아이, 이런 씨. 유리랑 바캉스 같이 나가야겠다. 유리, 바캉스 go! 히트맨까지 go! 히트맨! 어이씨, 바캉스가 죽으면 안 되는데? 히트맨! 자간드! 하! 돌리고! 하! 또! 기본포! 뒤로 물러가라! 하나, 둘, 자간드! 어쩌 밀어놓고! 로자야! 하나, 둘! 밀어! 그렇지! 오! 그렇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저거 냅둬야겠다. 둘, 흐! 팡! 밀고! 하! 하! 아유, 루자야. 뭐하니? 하! 저 나이스! 우와! 자간도 밀어내고! 하나, 둘, 유리! 아유, 유리가 잘못 들어갔다, 이거. 잠깐만. 이거 막어. 막어! 하나, 둘, 자간다! 밀어! 하나, 둘! 앞에서 막고, 자간드! 빠! 밀어! 그거 많이 죽은 것 같은데? 뒤 대포 한번 나가고. 아유, 유리야. 아이고, 다음 쿨까지 못 버틸 것 같은데? 잠깐만. 캉스, 바캉스, 캉스, 캉스. 캉스로 버티고, 밀고, 아이고. 캉스야, 뭐야! 우와, 그렇지, 나이스, 캉스. 캉스, 나이스, 캉, 캉, 캉. 그 밀고?
정보유리는 저주 무효가 없어서 열파에 맞으면 안 된다.
아? 아유, 감사드립니다. 잠시만요. 아, 내가 못 봤어. 미안합니다. 잠깐, 잠깐. 그래, 숨 좀 돌릴 겸, 잠깐만. 예. 아, 이 형님 1,000원 온 것 같습니다. 네, 알고 있어요. 보고는 있는데, 예, 마음처럼 잘 안 돼서.
아유, 야, 그걸 저걸 밀었어야 되는데. 야, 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유리! 유리! 그렇지. 자, 자간드. 한 번 더. 한 번 더 자간드. 자, 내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유, 저걸, 배달, 아유, 저거, 카트가. 아유, 씨. 야, 너 나가야겠다. 앞에 막아야겠다. 자간드가 뭐 하기 전에. 자간드! 아! 돌려! 자간드! 그렇지. 일단 옆에 끝나고. 아, 저래도 안 죽어? 루자. 자간드! 아유, 저주 걸려버렸네. 자간드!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간드! 뒤로 물러가라! 안돼, 물러가라! 자간드! 우와, 저래도 안 죽어? 요거 끝나고 찍고 팍! 유리를 밀고 유리! 그 다음 돈 남아도니까 강무 또 출발! 하나, 둘, 셋! 강무이 씨. 루자. 돌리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밀고. 다음 쿨까지 버텨. 루자! 너 나가. 필요 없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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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아유, 저것도 안 맞았네. 잠깐만. 야, 왜 이러냐? 아우, 저거 안 죽어? 히트백 몇이야? 뒤로 물러가라. 아이, 체력, 뭐야, 저거? 체력이 말이 되는 거야, 저거? 잠깐다. 지금이니? 밀고, 그 다음에, 아, 유리! 아유, 유리야. 이씨. 자간드, 끝내줘. 자간드, 이번에 끝내줘. 이번에 자간드, 자간드. 자간드! 아, 바바바바바바바바. 안 죽어? 자간드! 아유, 뭐야? 자간드! 꽉! 꽉! 유리! 유리! 그렇지, 유리 나이스. 유리가 시간 벌었다. 아니, 강무가 쳤는데.
너 나가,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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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일단 막아야 돼. 일단 막고 봐. 막고 봐 일단. 아, 이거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밀었다. 나이스. 유리 타이밍 해줬고. 이제 돈이 없다. 큰일 났다. 끝내야 된다. 여기서 끝내야 된다. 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후. 아빠까. 이게 미션이 걸리면 괴물이 된다 이 말이야. <laughs> 미션이 걸리면 괴물이 된다 이 말이야. 강물고 과지 과지. 이 마지막에 잉글릭스를 위해서 내가 나락수를 갖고 온 거죠. 나락수 안 쓸 거면서 왜 갖고 왔음? 이 마지막 이 몰려 나오는 잉글릭스를 처리하기 위해서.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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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좋아요, 좋아요. 가지 가지 가지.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1 2 1 2. 우리 이응이응님 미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응이응님 큰 후원 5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휴가 잘 갔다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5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이렇게 해서 아주 재밌는 미션, 너무나 재밌었고 큰 후원까지 아주 따따블로 너무 재밌는 미션이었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